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가 많이 오는 시기입니다. 장마 기간인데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미끄러운 길에서 넘어지는 것도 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도로 상황이 참 좋지가 않습니다. 패이기도 하고 뭔가 막 많이 쌓이기도 하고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럴 때 어, 사고의 위험이 정말 다 많아지는 시기죠.
네. 그렇습니다. 발 한번 잘못 디뎠다가 발목 인대가 파열되는 경우 요즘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목 인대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양대석 정형외과 전문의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습니다.
네.
네.
우선 인대라는 것이 어떤 신체 조직, 어떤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고 또 어떤 기능을 하는지 설명 먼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힘줄과 인대를 많이들 헷갈리시는데요. 힘줄, 즉 건이라는 것은 구조물은 예를 들면 팔꿈치를 구부릴 때 쓰는 힘줄, 즉 이두박근처럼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구조물로서 근육에서 발생하여 관절을 움직이게 하는 구조물이고, 오늘의 주제인 인대는 무릎에 있는 십자인대나 발목에 있는 인대처럼 뼈와 뼈를 연결하는 구조물로서 물, 콜라겐, 섬유질로 구성된 단단한 띠로, 띠로서 뼈와 뼈를 연결하여 관절이 정상적인 운동을 하게, 하도록 하고 관절이 탈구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을 인대라고 합니다.
음,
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대. 어, 우리가 흔히 발목을 접질렀다, 발목을 삐었다 이럴 때 인대 손상이 됐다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음,
예, 맞습니다. 우리가 발목을 다치는 경우는 대부분은 발목이 안쪽으로 꺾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이쿠.
발목은 뼈 구조상 족저굴곡, 즉 발바닥 쪽으로 발목이 구부린 경우에는 발목의 골격의 안정성이 줄어들고 주로 발목 인대에 의해서 안정성이 유지가 되는데, 이때 발목이 안쪽으로 꺾이게 되면은 발목 바깥쪽에 있는 인대가 손상을 받게 됩니다.
네. 음.
예를 들면 굽이 뾰족하고 높은 구두를 신게 되면 발목이 발바닥 쪽으로 구부리는 자세가 되고, 이럴, 이 자세에서 인대에 의해서 발목 안정성이 유지가 되는데, 굽이 뼈 쪽에서 뒤꿈치가 땅에 닿을 때 불안하게 되고, 이러한 상태에서 발목을 잘못 딛게 되면 발목이 안쪽으로 꺾이면서 발목 바깥쪽 인대가 손상을 받게 되는 게 됩니다.
음.
또 자주 발생하는 경우로는 고르지 못한 지면에서 보행을 하거나 달리기, 점프하고 착지할 때 이런 스포츠 활동할 경우에 많이 다치게 됩니다.
야, 전 진짜 아프겠어요.
네, 하이힐 신고 다쳐본 저로서는 진짜 엄청 아프고 크게 다쳐요,
네.
네,
이게.
맞아요.
맞습니다.
여성분들은 자, 힐 신고 저렇게 접질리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고 남성분들은 뭐 어렸을 때 축구하거나 농구할 때
운동하면서.
네.
정말 많이 삐었던 기억 저도 있거든요.
네.
외상이 있는 경우 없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이게 스스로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파열이 될 수도 있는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급성 외측 족관절 염좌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재손상이나 만성 족관절 불안정성으로 이행한다고 보고되고 있는데요. 족관절 염좌에 대해서 적절한 진단과 초기 치료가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발목 인대 손상이 외상 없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으며 예전에 발목을 다쳤을 때 그냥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지 하고 적절한 치료 없이 지나쳤을 때 발목의 불안정성이 남아서 늦게 인지하는 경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발목 인대 파열을 의심하게 되는 증상은 급성 손상의 경우에는 뚝 하는 느낌이나 소리를 듣게 되고 대부분의 경우 통증과 발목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아유.
사진처럼 통증과 붓기가 수상 후에 즉시 생기고 인대 파열이 심한 경우에는 주변에 멍이 들고 인대가 있는 부위, 즉 바깥쪽 복숭아뼈 앞쪽과 아래쪽 부위에 눌렀을 때 통증을
음.
엄청 아프죠.
유발하기도 합니다. 족관절의 만성적인 인대 손상의 경우에는 발목을 습관적으로 접지르는 반복되는 염좌, 아니면 발목에 힘이 빠지거나 불안정성을 느끼며 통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저 멍든 부분을 누르면은 아프다는 말씀이신 거죠?
당연히 아프죠, 당연히.
예, 맞습니다.
당연히 아프죠.
네, 너무 아플 것 같아요.
예. 너무 아플 것 같아요. 예.
아유, 자, 인대라는 게 사실 신체 발목에만 있는 게 아닐 텐데 보통 인대 손상이라고 하면 우리가 발목 인대 손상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음.
왜 발목이 주로 자주 다칠까요, 이렇게?
족관절 염좌는 가장 흔한 근골격계 스포츠 손상인데요. 전체 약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 응급실 방문하는 환자의 칠에서 십 퍼센트가량이 족관절 염좌로 진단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일 년에 약 백사십만 명 정도가 진단된다고 알려져 있고, 주로 활동량이 많고 하이힐을 신는 젊은 층에서 주로 발생하고, 연령별로는 가장 스포츠 활동을 많이 하는 십 대에서 많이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음.
손상 빈도가 높은 이유로는 워낙에 족관절의 관절 운동 범위가 넓기도 하고, 하지의 삼 대 관절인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관절 중에서 발목관절이 무릎이나 고관절에 비해서는 일단 크기가 작고 고관절이나 슬관절보다는 안정성을 잡아주는 구조물이 약해서입니다.
음.
네.
네.
학창 시절 저도 십 대 이야기 하시니까 돌이켜보면 진짜 많이 운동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뭐 접질리고 이러면은 아유 뭐 금방 괜찮아져.
네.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가 또 똑같이 또 접질리기도 하고 이런 경우도 참 많았었는데 제대로 치료를 안 하는 경우는 많이 위험합니까?
족관절에서 급성 인대 손상의 경우에서 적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만성 족관절 불안정성으로 진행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음.
또한 만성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도 약 삼십삼 퍼센트에 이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꽤 높네요. 네.
만성 족관절 불안정성이라는 것은 발목 주변 인대가 기능을 못해서 관절이 쉽게 접지르고 불안정한 느낌을 갖게 되는 상태인데, 발목에 부하를 주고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왼편 사진과 다르게 오른편에서 발목이 바깥쪽이 관절이 벌어지는, 벌어지거나 아니면 발목 관절이 앞으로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아.
이러한 불안정성이 적절히 치료되지 않고 장기간 방치가 된다면 관절 접촉면이 감소가 되고 관절 연골에 반복적으로 무리가 가해져서 족관절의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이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것은 관절이 더 닳게 되는 거예요, 뭐예요?
예, 맞습니다. 무릎, 우리 어르신들 무릎 연골 닳는 것처럼 무릎에 이 발목 관절에 있는 연골이 닳아서 무릎처럼 퇴행성
음.
음.
관절염이 생기는 겁니다.
어.
아까 보니까는 이 발 밑에 여기가 돌출이 돼 있는 경우 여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그 발목 관절 자체가 안정성 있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네.
네.
인대가 기능을 못하면서 움직일 때 관절 자체가 자꾸 습관적으로 빠지고 그렇습니다.
마찰이 되는 거군요.
그러면서 연골이
아.
아.
서로 마찰이 되면서 닳게 되는 현상입니다.
어, 정말 더 심각해질 수가 있겠네요.
예. 그러게요. 음.
다친 경험이 있는 분들 가운데서 혹시라도 발목을 다치고 병원을 안 갔는데 오늘같이 비 오는 날 발, 발목이 좀 쑤신다 하는 분들이 뭐 많이 계실 것 같거든요.
음. 비 오니까 그래. 뭐 이러는 거죠, 뭐.
네. 그런 분들은 지금이라도 병원에 가보는 게 나을까요?
예, 맞습니다. 우선 다친 직후에는 통증의 감소를 위해서 일반적으로 깁스나 보조기를 통한 고정, 그리고 얼음찜질, 다리를 올려놓고 압박 등의 요법을 먼저 시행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음.
네.
그 이후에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인대가 부분 파열인지 완전 파열인지 구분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음.
부분 파열로 진단이 된 경우에는 소염 진통제를 복용하면서 사진처럼 깁스나 보조기를 통해서 발목 고정을 해놓고 손상된 인대가 다시 튼튼해지도록 고정을 해야 되고, 이후에 발목 관절 운동 범위를 증가시키고 발목 주변 근력 운동, 강화 운동을 시행해서 재손상이나 만성 불안정성으로 진행을 방지해야 되겠습니다.
네.
완전 파열로 진단된 경우라고 하더라도 평소 발목이 자주 삐지 않았다든가 활동량이 적은 분이라면 부분 파열과 비슷하게 치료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완전 파열로 인해서 발목의 불안정성이 심한 경우나 인대 파열 외에 골절이나 탈구가 동반된 경우에는 인대 봉합술 등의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바로 병원에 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예, 맞습니다.
그러게요. 예, 미리미리 가셔야 되겠습니다. 손상 정도에 따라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이 정상 기능을 회복할 때까지 이 걸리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우선 발목 인대 손상은 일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 단계는 우리가 흔히 하는 그냥 발목을 삔 단계, 발목 인대 부분 손상이 있지만 발목이 붓지 않고 통증이 없고 불안정성이 없는 단계이고,
음.
네.
이 단계는 이것보다 조금 더 심한 부분 파열, 삼 단계는 이제 완전 파열로 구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 회복하는 시-, 시간은 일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일 주에서 이 주, 이 단계는 약 사 주에서 팔 주, 삼 단계는 십이에서 십육 주, 약 넉 달까지 걸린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음.
환자의 나이나 신체 조건, 손상 정도, 적절한 치료 여부 등에 따라서는 좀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우선 다쳤을 때는 다음을 기억하신, 다음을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프라이스라고 해서 protection, 보호하고, 레스팅, 휴식을 취해주고, 아이스, 얼음찜질을 해주면서 컴프레션, 압박과 elevation, 하지거상을 통해서 붓기를 예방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 프라이스.
예.
네.
그런 다음에 병원을 가서 진료를 통해서 인대 손상이 어느 정도인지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런 다음 인대 손상 정도에 따라서 앞에서 언급한 대로 깁스나 보조기를 통해서 적절한 기간 동안 인대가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그 이후에는 사진처럼 발목을 구부리거나 아래로 펴서 관절 운동 범위를 증가시켜주고, 그 이후에는 밴드나 공, 벽을 이용해서 그림과 같이 발목의 힘으로만 발목 주변에 있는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운동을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게 발목을 또 쉬어, 쉬어줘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 운동도 중요하면 언제부터 운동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음.
보통 운동하는 기간은 보조기나 깁스를 풀고 나서 관절을 움직여, 관절 운동 회복을 위한 스트레칭을 하고, 그런 다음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경과한 다음에 발목 주변에 힘줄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시행하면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보니까 한 번 다친 인대는 두 번, 세 번 다치고 또 만성으로 가는 경우가 참 많다고 들었습니다. 인대 자체가 약해진 때문이겠죠, 아무래도.
예, 맞습니다. 급성 족관절 염좌에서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만성으로 간다고 돼 있는데요. 한 번 다친 인대가 만성으로 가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적절한 치료를 못해서인 경우가 대부분은 많습니다.
네.
반대로 적절한 치료를 했다고 하더라도 만성으로 가는 이유는 초기 손상이 심해서 인대가 많이 약해져 있을 때, 또한 손, 그 인대 손상 외에 다른 손상이 동반된 경우에는 만성적인 불안정성, 만성적인 통증을 유발할 수 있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사고가 난다면 뭐 아유 괜찮겠지가 아니라 일 단계 부분 파열이라도 초기 대응 잘 해주셔야 되겠고요. 평소에 인대를 강화하는 운동도 말씀하신 것처럼 필요할 것 같은데 운동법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인대의 이제 가장 좋은 예방 방법으로는 평상시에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겁니다.
네.
발목 같은 경우에는 구부리고 피고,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돌려주는 이런 스트레칭, 운동 전후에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음.
그 이후에는 관절 주변에 힘줄 강화 운동을 해야 되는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볼이도, 볼도 좋고 볼, 볼이 없으면은 벽을 이용하거나 밴드를 이용해서도 좋은데, 무릎이나 고관절을 돌리지 말고 오직 발목 힘으로만 그 힘줄 강화 운동을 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는 한쪽 발로 서서 한쪽 발로 서서 균형을 잡는 연습이나 아니면은 라인을 따라서 반드시 걷는 그런 밸런스 운동을 통해서 인대로 가는 신경을 깨워주는 운동 등이 중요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듣고요. 앞으로 발목 건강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양대석 전문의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